예, 진보 푸시업 이후에 이제 첫 번째 벤치프레스를 할 건데요. 자, 벤치프레스 평상시에 되게 많이 하시죠. 근데 정말로 일반 헬스장에서 봤을 때 제대로 하시는 분들은 정말 몇 없더라고요. 자, 우리가 왜 굳이 몸 만들기 운동을 할 건데 첫 번째 진보 푸시업을 했냐? 자, 그거에 대해서 좀 더 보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자, 엘렌 선생님이 자세를 이제 벤치프레스 누워 있습니다. 누워 있다고 치면은 이제 등이 되게 중요해요. 아까 이제 진보 푸시업을 얘기를 할 때 견갑대에 대해서, scapular 견갑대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는데, 보통 이제 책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등의 아치를 크게 만드세요. 허리 아치를 크게 만드세요. 근데 그때 보통 등의 아치만 만들면 되는데 보통 견갑대가 이렇게 모여서 만들어요. 지금 모여 있는 상태고요. 이 상태로 이제 내려오게 되면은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대흉근, 가슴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렇기 위해서는 뒤에 견갑대가 일단 옆으로 딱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잘못된 자세, 자, 이제 벤치 프레스 이제 내려옵니다. 무게가 내려오는데 견갑대가 1차적으로 모이고 그 다음에 팔이 쓰여요. 그럼 이제 삼두가 엄청 많이 힘이 들고요. 이 동작으로 되면은 지금 이미 여기에는 아무런 힘을 쓰고 있지 않는 겁니다. 다시. 자, 그렇기 위해서는 견갑대는 일단 고정되어 있어야 되고요. 고정되어 있다는 거는 가슴 근육도 힘이 들어가 있다는 거죠. 자, 그 상태에서 팔이 내려온다는 느낌이 아니라 이 상완 humerus가 수평 외전된다는 느낌으로 벌려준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넓은 가슴을 만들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견갑대가 모여있지 않고 끝에서만 살짝 슬라이딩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또 하나, 먼저 모여주는 것도 문제이지만 날개뼈가 익상견갑, wing scapula라고 하는 익상견갑이 된 상태에서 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항상 가슴은 들되 날개뼈는 고정한 상태에서 팔이 옆으로 벌어진다는 느낌으로 와야 앞에서 대흉근이 크게 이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시범 보여드릴게요. 자, 벤치에 눕는 자세 첫 번째. 자, 벤치에 눕는 자세는 이 봉이 눈높이에 있으면 됩니다. 예, 너무 보통 처음에 잘 들고 싶어서 위로 올라와서 편하게 들려고 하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은 할 때 걸릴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눈높이 있는 상태에서 자, 하나, 둘, 자, 들었습니다. 이때, 자, 보통 이때 이제 아, 그러면은 어떤 위치로 내려야지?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거는 좀 어깨 유연성하고 되게 많이 관련되어 있는데요. 내가 어깨 유연성이 좀 좋다 그러면은 내가 밑으로 내렸을 때, 자, 내려볼까요?
자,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렸을 때, 자, 스톱. 그렇죠. 이 상태로 좀 이 어깨 선상하고 좀 맞게 최대 이완을 할 수 있는, 예, 벌어진 상태로, 이 상태로 내려도 되지만, 자, 올라와 볼게요. 어깨 유연성이 좋지 않다. 그러면은 살짝 몸보다 좀 더 밑으로 내려가셔야 돼요. 예, 다시 내려가 볼게요. 그렇게 되면은 팔꿈치가 어깨보다 좀 살짝 내려가 있게 되죠. 이럴 경우에는 어깨의 부담이 그렇게 크게 많지 않고요. 좀 줄어들게 됩니다. 다시 up. 후. 그리고 또 하나. 자, 턱은 항상 당기고 있으셔야 돼요. 턱이 보통 이래요. 잘 하고 있다가 힘들면 들려요. 그렇게 되면은 이 몸통에 긴장이 모두 끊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 상태에서 손목도 꺾여 있는 상태는 안 되고요. 항상 이 바와 수직인 상태. 그래서 내 이 전완에서 이 바의 힘을 일직선으로 잡아줄 수 있게끔 해야 손목과 엘보의 힘이 부상이 없이 이 무게를 가슴으로 그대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자, 세 개만 해볼게요. 시작. 하나, 정지. 자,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정도까지만. Up, 후. 자, 내려갈 때 호흡 들여 마시고요. Up. 자, 마지막으로 셋. 자, 내려가서 잠깐 멈춘다고 생각하고 올라와야지 치팅을 안 쓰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만.